자, 그러면요, 이제는 앨범 얘기를 좀 간단하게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리 리더 최유진 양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 미니 앨범인데 TROUBLESHOOTER, 이게 약간 어떤 내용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최유진입니다. Troubleshooter는 해결사라는 의미하는 단어로 어, 트러블을 유쾌하게 해결하는 아홉 명의 걸스 히어로로 변신한 저희 케플러의 모습을 담은 앨범입니다.
네. 오, 그 해결사.
네, 저희가 해결사.
와, 트러블을 유쾌하게 해결하겠다. 그러니까 정말 빠른 비트가 사실 다 날려줄 것 같아요. 어, 진짜 그런 <laughs> 느낌이었어요. 아, 저도 사실 공개된 그 컨셉 포토를 봤는데요. 다들 정말 히어로의 모습이 마구마구 담겨 있더라고요. 색다른 모습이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Troubleshooter에서 우리 케플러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누가 얘기해 주실까요?
네, 케플러 영은입니다. 이번 앨범에서 저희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저희 뮤비를 보면 아시다시피 각각 멤버들마다 뭔가 그 능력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 능력을 이제 같이 함께면 어떤 일이든 해결해 나갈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아, 아니, 근데 케플러의 능력도 너무 대단했지만 뭔가 나, 나도 뭔가 힘을 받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네, 맞죠?
맞아요.
뭔가 힘을 다들 나눠주고 싶은 히어로가 다 해결해줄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맞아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마시로 양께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타이틀곡이 Whiplash잖아요. 딱 처음 들었을 때 왜 그런 느낌 있잖아요. 딱 첫인상 어땠는지 궁금하고 또 이 곡을 통해서 케플러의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었는지 표현하고 싶었는지 대답 좀 해주실게요.
음, 네, 마시로입니다. 일단 저희가 처음으로 Whiplash를 들었을 때 뭔가 저희 멤버들에게 되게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요.
네. 어, 네.
제가 생각하기엔 저희 케플러의 강점이 퍼포먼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타이틀곡 Whiplash로 노래, 랩, 퍼포먼스 모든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아, 좋습니다. 자, 타이틀곡 Whiplash 그 포인트 안무가 아까 이거, 예, 너무 좋았어요. 근데 사실 어, 조금 더 그 설명을 듣고 싶어서 관전 포인트 같은 것 좀 다연 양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김다연입니다.
네.
우선 히카루랑 샤오팅 언니랑 함께 어, Whiplash 포인트 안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또 매, 맷댄 라인이잖아요. 매, 그죠?
아, 감사합니다.
맞아. 메인 댄서 라인. 좋아요.
멜텔라인.
네. 어.
우선 이 포인트 안무의 이름은 캐너지인데요.
네. 캐너지.
캐너지.
캐너지가 무슨 뜻이에요?
케플러의 에너지를 먹고 마신다는 뜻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오! 너무 잘 지었다.
한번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어, 보여주세요. 우리 캐너지, 케플러의 에너지를 담은 포인트 안무 우리 메인 댄서들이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Five, 휘몰아쳐 we fresh.
Five.
Gotta go, gotta go, gotta go. We fresh. 올라타타타타타타타타타.
와!
와우.
너무 좋아. 어, 진짜로. 이거, 이거, 이거 뭐 막 진짜 에너지 막 마시는 것 같아요. 아, 내 생각에 드링크 음료 광고 같은 거 찍어야겠는데?
네.
<laughs> 진짜로.
<laughs> 감사합니다.
그쵸? 이거 같이 이렇게 마셔야 될 것 같아.
네.
아니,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이쪽에서 보는데 나한테 이 에너지가 오는 것 같아요. 헉, 너무 좋아요.
어.
정말 안무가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챌린지 참여해가지고 우리 케플러 에너지 마구마구 전달을 하고 싶은데요. 또 아까 보니까 뮤직비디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진짜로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 원래 막 에피소드 같은 거 많이 생기잖아요. 혹시 기억 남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
네, 휴닝 바이입니다.
네.
제가 개인 씬을 찍을 때 대나무가 많은 곳에서 실제 검을, 칼을 들고 촬영하는 씬이 있었는데 이 칼이 엄청 무겁고 길다 보니까 휘두르는데 근처에 있던 대나무를 제가 잘라버렸습니다.
어. 네. 어.
그래서 주변에 계시던 스태프분들하고 저도 너무 놀라갖고 되게 시끌벅적했습니다.
<gasps> 아니, 이거는 보통 에피소드가 아닌데요?
그쵸?
왜냐면 이거 소품용 칼로 실제 대나무를 잘랐다고요?
네, 진짜 칼이어갖고
진짜 칼.
아, 아니, 그 혹시 검도 같은 거 배워본 적이 있어요?
처음 해보는 거였어요.
와, <laughs> 와, 정말 우리 해피 비타민답게 어떻게 이렇게 다 단칼에.
<laughs> 네.
어, 저 너무 놀랐겠어요. 아니, 그렇다면 또 우리 타이틀곡 Whiplash 외에도 앨범 내 수록곡 사실 그 저는 하이라이트만 살짝 들어봤는데 너무 너무 다 좋더라고요. 예. 혹시 우리 팬들한테 뭔가 추천해주고 싶은 우리 수록곡 있다면 하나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샤오팅입니다. 아, 저는 Dreams라는 곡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
아, 이 곡은 어, 따뜻한 가사가 마음에 들었어요.
음. 네.
그리고 팬분들 생각하면서 또 음, 했군요, 했군요, 했고요, 맞아요.
음. 네, 맞아요.
아, 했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저희 팬미팅에서 어, 미리 팬분들께 어, 보여드리셨어요.
어, 어, 저 봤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진짜로.
네.
어,
그래서 오늘 또 기자님들께 어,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으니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머나, 또 이 선물까지. 어제 팬, 그때 그저께 팬미팅에서 한 Dreams를 오늘 기자님들께도 선보인다고 합니다. 어, 또 질문이요. 수록곡에 퀸덤 투에서 선보인 The Girls, 예, 이 리마스터가 돼서 수록이 되어 있다고 들었는데요. 혹시 이게 멤버들의 의견이 뭐 반영이 된 건지도 좀 궁금하고, 아, 이 무대를 사실 팬들이 너무 좋아했잖아요. 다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지도 궁금해요. 네.
네, 마시로입니다. 일단 The Girls라는 노래가 저희 퀸덤 투 마지막 사 차 경연 때 했던 곡인데요.
네. 난리 났었잖아요.
<laughs> 많은 팬분들이 저희 어, 많이 사랑해주신 곡이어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앨범에 수록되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예. 네. 예.
기회가 된다면 퀸덤 투 때보다 더 완벽한 칼군무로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와, 오, 너무 보고 싶다. 아니, 근데 사실 그거보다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진짜 그것도 너무 완벽했는데. 아,
가능하죠.
가능하죠.
욕심쟁이들. <laughs> 네. 자, 이번에는요, 이제 컴백을 준비하면서 사실 진짜 바빴잖아요. 뭔가 특별한 에피소드 같은 것도 없었을까요?
네, 케플러 영은입니다.
네.
저희가 Up 활동 때도 다들 버블티에 빠져가지고 활동 매번 버블티를 마셨는데 이번에도 똑같이 저희가 버블티에 쭉 빠져서 언제는 저희가 삼 일 동안 레슨, 안무 레슨만 있었던 날이 있었는데 그때 다 같이 버블티를 마시고 에너지 넘치게 그 안무 레슨 세 개를 다 완료했던 적이 있었는데 우리 멤버들과 같이 에너지를 조금 받아서 그런지 뭔가 힘들어도 되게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어. 네. 네. 어. 어머, 아니 어떻게 에피소드 너무 귀엽지 않아요? 버블티 마시고 힘이 나서 <laughs> 열심히 할 수 있었다. 사실 저는 버블티 마셔도 이게 배도 안 차거든요. <laughs> 우리 케플러 버블티 좋아하는. 어, 이거 에너지 드링크 말고 버블티를 노려봐야 되나? <laughs> 예, 좋습니다.
어!
아, 비주얼과 음악적으로도 정말 많이 성장한 앨범으로 제가 들었는데요. 사 세대 일 tier로 손꼽히는 만큼 사실 이번 앨범을 통해서 뭔가 케플러가 딱 이렇게 얻고 싶은 타이틀 같은 게 혹시 있을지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케플러 히카루입니다. 저희 케플러에게 과분한 타이틀을 많이 붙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니야. 진짜 과분하지 않아. 예, 진짜로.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케플러는 정말 퍼포먼스에 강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퍼포먼스 맛집, 퍼포 걸그룹 같은 거는 어떨까요?
음. 아, 아, 사실 퍼포먼스 맛집은 이미 맛집인데, 예, 더 욕심을 내보겠다 이런 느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맛집. 좋아.
네, 수식어에 걸맞는 그룹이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아, 멋있다. 너무 멋있습니다.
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Catch your eye, catch your mind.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케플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걸스 히어로.